안녕하세요. 2년 전에 파혼한 저희 이야기를 하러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벌써 2년이나 다 지난 이야기를 지금 와서 해 뭐하겠냐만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건 이제서야 그때 묵혔던 한을 풀 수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올해 34살로 공무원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공무원 준비를 시작할 때만 해도 말들이 많았어요. 공무원 그거 옛날에나 철밥통이라고 인기가 많았지. 지금이 그때랑 비교해서 정년보장도 잘 되고 월급도 얼마나 올랐는데 그 돈 받고 일을 할 생각을 하냐면서요. 공무원 할 거면 대학은 왜 갔냐느니 요즘 공무원 한다는 애들 보면 다 취직 못해서 할 거 없는 애들이나 준비하는 거 모르냐고. 대학 졸업해서 또 공무원 한답시고 2년 3년 공부하면서 시간 날릴 생각하지 말고 그 시간에 자격증을 따서 취직이나 하라나 뭐라나 이런 이야기가 대부분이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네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라고 하시긴 했지만 취직 준비도 안 해보고 바로 공무원을 시작하는 저를 보고 조금 못마땅해 하시는 눈치셨지요. 무조건 그런 말들이 틀렸다고 하기도 그렇고 맞는 부분도 있을 테고 그렇겠지만 저도 제 나름대로 최대한 이것저것 재보고 따져가며 결정한 직업이에요. 박봉일지라도 안정적이기도 하고 이래저래 연금이라든지 보장도 잘 되어 있는 편이라 생각하고 억대 연봉까지야 못 가겠지만 결국 연차수 쌓이고 승진하고 그러면 벌이도 늘어나는 법 아니겠나요? 제가 돈 하나만 보고 직업을 구한다 생각하면 그럼 취직이 아니라 장사를 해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있었고요. 요즘은 또 취직이 워낙에 힘들어 공무원이 인기라는데 그런 이야기 들으니 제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는 대학교를 졸업 후 2년간 시험 준비를 했고 당당히 시험에 합격해 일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아무리 공무원 월급이 적다지만 혼자 쓰기엔 차고 넘치는 돈이었고 부모님 집에서 계속 신세를 지면서 저축도 꽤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아직 할부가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차도 한 대 뽑았고요. 출퇴근도 출퇴근이지만 업무상 필요하기도 해서 말이에요. 그래도 이래저래 나름 괜찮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연차수 쌓여서 승진도 한 번 하고 연애도 딱 그때 시작했어요. 남자친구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처음 만나게 되었고 둘 다 나이가 있었다 보니 애초에 만날 때부터 결혼을 전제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결혼 전제로 시작한 연애였다 보니 처음 만나다가 서로 아닌 것 같으면 깔끔하게 헤어지기로 했었는데 만나다 보니 서로 잘 맞는 부분도 많았습니다. 소탈한 성격에 다정다감하고 결혼 상대로 손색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남자친구 또한 저와의 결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고 그렇게 연애 8개월 만에 결혼 이야기도 오가게 되었습니다. 월급만 두고 보면 당연히 남자친구가 저보다 벌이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엔 제가 기우는 결혼을 한다고 할 만큼 잘 버는 편은 또 아니었어요.
뭐 엄청나게 오른 건 아니지만 이러나 저러나 저는 일한 지도 좀 되었고 승진도 한 번 했었으니까요. 당시 남자친구는 저보다 한 살 위로 그때 제 나이가 32이었으니 33살이었죠. 남자친구가 저랑 연애를 처음 시작했을 때가 막 취직한 지 1년이 지났을 때였어요. 결혼 이야기 막 주고받기 시작하고 한참 결혼 준비 시작했을 때도 2년 차가 넘어가지 않았을 때였거든요. 사실 같은 연차수로 계산해보면 남자친구 벌이도 저랑 훨씬 차이가 났을 부분이라서 그때 당장 벌이만 두고 봤을 때 차이가 별로 없던 거지. 나중 가면 격차가 심해졌었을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 이야기도 빨리 나오긴 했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준비가 많이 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아무리 열심히 모았다지만 솔직히 공무원 월급에 제가 모아놓은 돈은 3천만 원 조금 넘게 모은 게 전부였거든요. 할부가 거의 끝나가는 차까지 생각하면 대충 5천 정도까지 모아놓았다 쳐도 되지만 또 당시 남자친구가 월급이 저보다 좋았다고 한들 일한 기간이 2년도 안 되었다 보니 모아놓은 게 2천만 원 조금 덜 되게 모아놓았던 게 전부였어요. 이래저래 현실적으로 이야기하다가 양가 부모님께 5천만 원씩 지원받아서 결혼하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었죠. 더 받을 수 있으면 더 받으면 좋았겠지만 애초에 두 사람 힘으로만 하려다 도무지 답이 안 나와서 내린 결정이었고 그 정도가 양가 부모님께 요청할 수 있는 최대였어요. 그러는 과정에서 남자친구와 허례허식 같은 건 생략하고 결혼식 비용도 최대한 아끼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었고 그렇게 저희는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양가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상견례까지 마치고 나니 정말 이대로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겠구나 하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결혼식 날짜까지 다 잡힌 상황에 예비 시어머니 때문에 결혼이 엎어지게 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하루는 예비 시어머니가 저만 따로 봤으면 좋겠다는 연락을 해왔어요. 불러낼 때 따로 이유는 말해주지 않았고 그냥 밥이나 한 끼 같이 먹자는 말뿐이었죠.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 양가 상견례 할 때 그렇게 딱 두 번 봤던 게 전부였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평범하게 좋은 분이시구나 하는 생각밖에 없었거든요. 그 뒤로 결혼 준비하는 내내 따로 봤던 적이 없었다 보니 갑자기 저만 따로 불러낸 게 의아하긴 했지만 뭐 결혼하기 전에 며느리랑 좀 더 친해지고 싶어서 그러시는가 보다 하고 기쁜 마음으로 자리에 나갔습니다. 예비 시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간 곳은 인당 9만 원씩 하는 코스 요리가 나오는 고급 레스토랑이었어요. 남자친구 집 형편이 그닥 넉넉한 편은 아니라고 알고 있었어서 참 많이 놀랐죠. 그냥 평범한 곳 가서 먹어도 되는데 며느리라고 이렇게까지 신경을 써주시는구나 했거든요. 주문하면서 비싼 와인까지 같이 시켜주시는데 정말 감사한 마음뿐이었죠.
저도 이런 곳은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면서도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던지라 음식이 나올 때마다 사진 찍는다고 정신이 없었는데 메인 요리가 나오고 나서 예비 시어머니가 다짜고짜 저한테 그날 불러낸 이유를 꺼내왔습니다. 너는 근데 눈치가 없는 거니? 아니면 여우같이 다 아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거니 하면서요. 갑자기 돌변한 예비 시어머니의 태도에 놀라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다고 대답했는데 대놓고 왜 결혼식이 코앞인데 아직도 예단 이야기가 없느냐고 뭐라 뭐라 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나서 또 제가 예단이라니 무슨 말씀이신지 진짜 모르겠다고 대답했죠. 결혼한다는 애가 나이 32이나 먹은 애가 예단이 뭔지 모를 리가 있겠냐고 알고 모르는 척 하고 있는 거 다 티난다고 갑자기 짜증을 내는데 정말 무슨 반응을 보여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다른 집 며느리들은 결혼한다고 시어머니한테 명품 가방이다, 현금이다 뭐다 이런 거 말 한마디 안 해도 알아서 척척 준비해온다던데 너는 어찌 내가 직접 말을 꺼낼 때까지 입도 뻥끗 안 하고 말을 꺼내니 모르는 척을 할 수가 있느냐면서 뭐라 하대요. 갑자기 펼쳐진 상황에 정말이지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가 머릿속이 점점 복잡해지기 시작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결혼 이야기 나누면서 남자친구하고는 허례허식은 생략하기로 이미 이야기가 되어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남들 다 업체 끼고 찍는 웨딩 사진도 결혼식 비용 좀 아껴보자고 저희가 카메라 빌려서 찍고 그랬어요. 스드메 비용도 아끼겠다고 드레스만 빌리고 머리랑 메이크업은 그쪽 일을 하고 있는 제 동생 친구들한테 부탁해놓은 상태고 남편도 나비 넥타이 하나만 빌려서 회사 면접 볼 때 사놓은 정장 입고 식을 올리기로 했었거든요. 신혼 여행 비용도 아끼고 아낀다고 타협해서 그냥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가까운 일본으로 짧게 다녀오기로 했고요. 그렇게 결혼식 준비까지 다 끝내놓은 상황에 갑자기 예단 타령을 해대니 어떻게 반응을 보여야 할지 정말 혼란스럽기만 했습니다. 혹시나 저러시는 게 남자친구가 예비시어머니한테 우리가 허례허식도 생략하고 다른 비용도 최대한 절약해서 결혼을 하기로 한 사실을 말을 안 했던 건가 싶어 최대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저희가 워낙에 모아놓은 돈이 없이 결혼한다고 저희들끼리는 예단 같은 건 생략하기로 이미 말을 끝내놓은 상황이라고 혹시 남자친구가 따로 말을 안 했던 거냐 물었죠. 그랬더니 대본에 5천만 원 해주기로 하지 않았냐는 말을 꺼내시대요. 5천만 원이나 지원해 주시기로 한 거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만 저희가 그 돈에 우리 모은 돈 다 합쳐도 돈이 얼마 되지가 않는 상황인 거 아시지 않느냐고 당장 신혼집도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가 서지 않아서 남자친구가 혼자 지내는 자취방에 신혼살림 대충 차려놓고 천천히 구하려고 하는 것도 알고 계시지 않느냐고 그런데 갑자기 예단이라니 솔직히 너무 당황스럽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또 5천만 원 지원해주는 걸 가지고 뭐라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똑같이 5천 해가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서 한마디 하려다가 참았었다나요. 그 말은 어이가 없었어요. 똑같이 양가에서 5천씩 해주는데 마음에 안 들고 말고 할 게 어딨나 싶었죠. 예비 시어머니는 대번에 저한테 그렇게 말하더군요. 공무원이 벌어봐야 얼마나 버냐고 말이에요. 앞으로 내 아들이 벌어올 돈이 훨씬 많은데 똑같이 5천을 해오는 게 네 생각에는 공평한 것 같냐며 오히려 저한테 따져묻더라고요. 제가 반반 결혼은 들어봤어도 결혼 전에 앞으로 평생 벌어올 돈에 맞춰서 비율대로 해오는 결혼은 그때 또 처음 들어봤네요. 당장 부모님 지원을 포기한다 쳐도 2천도 못 모은 어머님 아들보다 제가 훨씬 더 많은 돈을 해가는 거 모르시냐. 반반 결혼을 한다고 치면 솔직히 저희 집에서 3천만 원도 안 도와줘도 그만인 부분이다. 그렇게 받아쳐줬더니 예비 시어머니가 저보고 또 웃긴다면서 되지도 않는 잔머리 굴리지 말고 계산을 똑바로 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단순한 덧셈 뺄셈인데 머리를 굴려서 계산까지 할 일이 아니잖아요. 당초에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저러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았죠. 혹시 내가 자동차 가져가는 걸 내가 가져가는 돈에 포함시켜서 저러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순수하게 돈만 가지고 이야기하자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남자친구보다 2배 이상 모아놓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알겠다고 순수하게 현금으로만 계산하면 4천만 원 조금 덜 된다고. 결혼 후에도 계속 타고 다닐 차고 어머님 아들도 같이 쓰게 될 텐데 당연히 제가 가져가는 돈에 포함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서 포함시킨 거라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차를 빼고 계산한다고 쳐도 순수하게 현금만 두고 보면 여전히 어머님 아들의 2배 가까이 해가는 건데 어떻게 제 계산이 틀린 건지 따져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뭔 되도 않는 자동차 이야기를 꺼내냐며 끝까지 저보고 계산 참 웃기게 한다며 비아냥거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대체 어떻게 계산을 해야 하는 건지 싶어서 예비 시어머니한테 한마디 따져 물었죠. 그랬더니 이렇게 말하대요. 네가 모았다는 그 4천만 원이 누구 주머니에서 나온 줄은 아냐더니 공무원 월급이 바로 국민의 세금에서 나오는 거 아니겠냐는 겁니다. 당초에 무슨 소리를 하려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서 네? 하고 뭔 소리를 하는 거냐 되물었지요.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국민 세금으로 받는 제 월급이 평생 당신이랑 아버님이 내온 세금에서 나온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냐더군요. 거기에 남자친구도 일을 시작하고 세금을 내기 시작했으니 남자친구 돈까지 포함된 거랍니다. 말인즉슨 자기들이 낸 세금으로 그동안 제가 밥 벌어먹고 살아온 거고 그 덕에 돈도 그만큼 모을 수 있었다는 소리지요. 그러니까 저는 땡전 한 푼 안 해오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맨몸으로 시집을 올 거면 당연히 예단 정도는 해오는 게 도리 아니겠냐고 따지고 드는데 한마디로 어이가 없었죠. 곧바로 예비 시어머니한테 그건 또 무슨 논리냐고 따져 물었어요. 세금은 저도 내고 있고 저희 부모님도 평생을 내셨고, 아니 누가 내고 안 내고를 따지기 전에 대한민국 국민 중에 세금 안 내고 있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고요. 예비 시어머니는 제 말에는 대답을 안 하고 여태까지 자기가 낸 세금이 얼마나 되는지 아느냐면서 끝까지 여지껏 제가 받은 돈은 당신이 준 돈이나 마찬가지라고 막무가내였습니다. 세상에 우리 조카아이가 장난감 하나 사달라고 마트에서 땡깡을 부려도 이보다는 덜하지 않았겠나 싶었죠. 그래서 그냥 알겠다고 제가 포기했어요. 명품 가방 하나 예단으로 사오면 되는 거냐고 뭘 갖고 싶으시냐 대답했죠. 예비 시어머니는 이제서야 말이 통한다는 듯이 씩하고 웃더니 진작에 이렇게 나오지 그랬냐며 괜히 아까운 음식만 차갑게 식지 않았느냐고 더 맛없어지기 전에 얼른 먹으라고 하시대요. 그러면서 곧바로 핸드폰으로 찾아놓은 걸 보여주더라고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제가 따져묻지 않고 당연히 해드려야죠. 순순하게 나갔으면 바로 보여주려고 이미 준비를 다 해놓은 게 아닌가 싶었네요. 그래도 한 번 받는 거라고 좋은 거 받고 싶었는지 800만 원짜리 가방을 골라놓으셨길래 이거면 되는 거냐 했죠. 내친 김에 식사 끝나면 당장 사러 가자고 그렇게 한마디 하고 예비 시어머니한테 마지막 한마디 해줬습니다. 그럼 이거 받으시는 걸로 여지껏 나라에 세금 냈던 건 다 돌려받으신 걸로 알겠다고. 앞으로 여태까지 세금 내오신 걸로 나라의 그 어떤 혜택이라도 하나 받으시면 가방도 돌려받아갈 거고 반반 결혼 맞춰야 하니 3천만 원도 더 준비하시라고요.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예비 시어머니가 깜짝 놀랐는지 입에 있던 걸 푸악하고 내뱉더니 사레라도 걸린 듯 콜록콜록 재채기만 하시대요. 옆에 시켜놓은 비싼 와인 한 잔 들이마시고 잠깐 숨을 돌리더니 그건 또 무슨 미친 소리냐길래 어디가 미친 소리냐고. 어머님이 여지껏 낸 세금이 제 월급이나 마찬가지시라니까 혜택을 받아도 나한테 받아야지 나라에 요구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했죠. 암만 세금을 많이 내셨다 한들 제가 앞으로 30년은 너끈히 더 일할 텐데 그만큼 돈이나 하겠냐고요. 기본적인 며느리 도리 정도는 하고 살 테니까 걱정 마시라고 그렇게 한마디 해주고 자리에서 일어났네요. 예비 시어머니가 저를 붙잡길래 미안하다고 사과라도 하려는 줄 알았더니 지금 가방 사러 가는 거냐고 묻길래 그냥 돌려 말할 것도 없겠다 싶어서 예비 시어머니가 처음 말 꺼냈을 때랑 똑같이 되돌려줬습니다. 눈치가 없으신 거냐고 아니면 알면서 모르는 척 하시는 거냐고. 인생 이만큼 살아오신 분이 예비 며느리가 이 정도까지 이야기하면 당연히 파혼하자는 이야기 아니겠냐고 그렇게 한마디 해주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곧바로 저를 따라 나와 다시 저를 붙잡길래 미안하다고 사과라도 하려는가 싶었는데 어이없게도 갈 땐 가더라도 밥 먹은 건 계산하고 가라시더라고요.
애초에 비싼 밥 먹으러 온 것도 보아하니 며느리 사줄 생각이 아니라 여태 낸 세금 환급받는 느낌으로 좋은 식당을 찾아놓은 거구나 싶었네요. 그래서 이걸 내가 왜 계산하냐고, 어머님이 침 뱉어놓는 바람에 제대로 먹지도 못한 걸 왜 내가 계산해야 하냐고 따졌어요. 여태까지 낸 세금이 아까우면 나 말고 나라에다가 청구하시라고 한마디 말해주고 그냥 저 혼자 먼저 자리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렇게 파혼까지 해버리게 되었어요. 솔직히 예비 시어머니랑 이렇게 돼버린 거 남자친구가 어떻게 나와도 돌이킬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1년 안 되는 짧은 연애긴 했지만 그래도 결혼 약속까지 한 사이인데 남자친구가 이 사실을 알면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혹은 남자친구가 대신 사과하고 이런 일이 앞으로 없게 할 테니 용서해달라고 하면 거기서는 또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지 정말 고민되고 또 고민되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 파혼 소식을 전해 듣게 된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한테 방금 이야기 들었는데 이게 다 무슨 일이냐면서요. 이야기 다 들었으면 무슨 일인지 다 알고 전화한 거 아니냐. 나한테 또 상황 설명을 들어야겠냐고 대답하니 남자친구가 아무 대답이 없대요. 그러더니 어머니가 사고방식이 좀 옛날 사람이라 그런 거니 저보고 신경 쓰지 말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는 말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신경 안 쓰고 넘어갈 일이냐고. 내가 여태까지 일하면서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으니 봉사한다는 기분으로 일하라는 말은 들어봤어도 자기가 낸 세금으로 내 월급을 줬으니 그 돈도 자기 돈이라고 우기는 사람은 또 처음이라고 따졌죠. 예비 시어머니 대신 저한테 사과해주는 모습을 기대한 건 아니지만 남자친구는 오히려 저한테 짜증을 내기 시작했어요. 지금이야 남이지만 결혼하면 다 한 가족인데 그 정도는 이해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요. 남자친구한테 지금 나한테 따져 물으려고 전화한 거냐고, 누가 봐도 그 상황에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신 건 어머니만이냐고 따졌더니 그럼 뭐 자기 보고 어쩌라고 그러는 거냐며 자기가 그럼 왜 그랬냐고 어머니하고 한바탕 싸우기라도 했었던 거냐고 전화기 너머로 역정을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당장 800만 원이 있든 없든 모자란 돈은 대출을 받아야 될 테고 그거 더 받는다고 이자 내는 거 별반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닌데 잘릴 걱정도 없는 안정적인 직장 다니면서 뭐가 아까워서 해달라는 거 안 해주고 날짜까지 잡아놓은 결혼식을 파토를 내버렸냐고. 주변 사람들한테는 뭐라고 설명할 거며 앞으로 쪽팔려서 고개를 어떻게 들고 다니냐 이런 소리만 하고 있더군요. 그 말을 들으니 더 이상 고민조차 할 이유가 없었어요. 이미 저의 월급이 당신 돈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 분인데 그깟 가방 한 개 사드렸다고 한 번으로 끝날 일이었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인간하고 결혼해봐야 평생 시어머니한테 네 돈이 내 돈이다 소리 들으면서 돈 필요할 때마다 세금 낸 거 환급받아가듯이 제 돈을 털어가는 꼴이나 보고 살아야 했겠죠. 남편이라고 하나 있는 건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엄마가 옛날 분이니 네가 이해해라. 어머니가 어른인데 뭐 어쩔 거냐 하는 식으로 옆에서 팔짱 끼고 구경만 하고 있었을 테고요. 어차피 사과해와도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못 잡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직접 스스로 남은 정남이나마 뚝 떨어지게 만들어주니 차라리 그런 부분은 참 고마웠네요. 그렇게 결국 저는 파혼을 하게 되었어요. 파혼하고 나서 주변 사람들한테 파혼하게 된 이유부터 그런 부분을 설명하는 게 남자친구 말처럼 참 낯뜨겁고 번거로웠지만 앞으로 그런 시어머니한테 평생을 시달리는 것과 비교하면 세 발의 피었으리라 생각하니 짜증도 나지 않대요. 지금에야 와서 이 사연을 적어보내게 된 이유도 따로 있습니다. 그렇게 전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나서 반년이 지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얼마 전 다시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데이고도 또 결혼이 하고 싶었냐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시겠지만 정말 다행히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 되실 분들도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시고요. 오히려 요즘같이 힘들 때는 공무원만한 직업이 없다면서 제 직업도 인정해주시고 당연한 소리겠지만 제 월급이 당신들 주머니에서 나왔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아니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얼마 전에 우연찮게 예비시어머니를 만나게 되었어요. 전 남자친구한테 두 분 다 일을 하신다고 들었지 장사를 하고 계신 줄은 몰랐거든요. 이번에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갔다가 우연찮게 들르게 된 시장에서 장사하고 있는 전 예비시어머니와 우연찮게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기분 나빠서 나가려다가 현금 계산은 할인해준다고 버젓이 써있는 문구를 보고 세금도 똑바로 안 내신 것 같은데 그때는 너무하셨던 거 아니냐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한마디 해줬어요. 어머님 덕분에 더 좋은 사람 만나서 시집가게 됐다고 그때 파혼할 결심이 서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주고 청첩장 나오면 드리러 다시 올 테니 그때 다시 뵙자고 말하고 돌아왔습니다. 아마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수가 아닐까 싶어요. 말 몇 마디에서 속 시원한 거 말고 파혼하고 나서 제 인생이 훨씬 잘 풀리고 더 잘 살게 된 모습 보여주는 게 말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